안녕하세요. 오늘은 준 명품부터 프리미엄 명품 제품들을 판매하는 편집샵인더 아웃넷 직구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더 아웃넷에서는 발망, 프라다, 버버리, 발렌티노 같이 명품 브랜드도 판매하고 있으며 아크네 스튜디오, 클로에, 레겐본 등 다양한 브랜드의 옷들을 판매하고 있답니다. 더 아웃넷의 장점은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최대 70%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건데요. 사이트를 접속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정말 셀수 없이 많은 제품들 을 할인하고 있어서 놀랄 수도 있답니다. 한 제품을 예로 들어보면 1호의 화이트 데님 자켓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43만 8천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70% 세일가인 168불 하나로 약 20만원 무려 23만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렇게 저렴하게 명품 브랜드들을 구매할 수 있으니 꼭 확인해봐야겠죠? 그럼 직구방법을 설명해드릴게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더 아웃넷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더 아웃넷 사이트로 접속 후 좌측 상단의 한국을 미국으로 변경해주세요 그 다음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누른 후 계정 생성 버튼을 눌러 주세요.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와 이름, 성을 입력하면 회원 가입 완료. 더 아웃넷은 미국 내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부가세는 200불 이하로 담아 주시면 되겠죠? 관부가세에 대해 헷갈리신다면 뉴욕컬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관세청의 고시 환율이 적혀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제품이 맞는지 한번더 확인한 뒤 배송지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름, 성, 유저지 주소와 사소한 번호, 시티, 주, 집코드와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면 배송지 등록 완료! 배송지 정보와 사소한 번호는 뉴욕걸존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의류와 신발류는 유저지로 배송을 하셔야 빠른 배송과 면세택을 받으실 수 있으며 그 외의 품목들은 오레곤으로 배송을 하셔야 면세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결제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결제 정보를 입력하기 전 배송을 받을 때 사인을 받을 건지 체크하는 부분이 있답니다. 이 부분은 첫 번째 박스인 꼭 서명하고 제품 수령하기를 선택해주세요. 두 번째를 선택하시면 분실의 위험이 정말 높기 때문에 꼭첫 번째 선택지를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잘 선택해 주셨다면 카드 번호, 유효기간, C, V, B 번호를 입력하면 결제 완료. 그리고 뉴욕걸즈 배대지로 넘어갑시다. 현재 추천인 이벤트 중이라 쿠폰도 3장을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뉴욕걸즈로 이동해서 로그인 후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을 읽어보신 후 동의를 해주시고 아까 입력한 유저지 물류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본인의 이름과 개인통관번호, 전화번호와 물건을 받을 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개인통관번호가 아직 없으신 경우 네이버에서 개인통관번호를 검색 시 발급받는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 이곳에서 본인 인증 후 발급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서 제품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구매한 제품 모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 원하시는 제품들은 꼭 신청서 한 장에 같이 기재해 주세요. 신청서에는 제품명과 주문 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등 모든 부분이 기재되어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꼼꼼하게 작성해 주세요. 이미지 파일은 본인이 구입한 제품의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한 후에 파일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택배 번호는 배송이 시작되면 쇼핑몰에서 따로 안내해 주니까요. 나중에 배송을 시작하면 택배 번호를 안내 받으신 이후에 신청서에 꼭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입고 누락이 되지 않는답니다. 트래킹 번호를 입력해 주시지 않으면 노데이터로 등록될 위험이 있으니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수량과 품목을 선택한 후 가격은 최종 결제 금액을 적어 주셔야 하는데요. 혹시 배송비가 있다면 입력해 주시고 총 아이템 가격이 내가 실제로 지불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 할인 쿠폰이 있다면 선택해 준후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내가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을 해 주신 다음 신청 완료를 눌러 주시면 된답니다. 여기서 잠깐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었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트래킹 넘버가 남았는데요. 물건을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가 뜨니까요. 배송, 대행, 내역 조회로 가셔서 트래킹 번호 추가를 눌러서 본인의 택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미국은 한 번에 주문해도 나눠서 배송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각 제품별로 택배 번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뉴욕 걸즈에서 배대지 배송비 입금 문자가 올 텐데요. 문자한 것으로 배송비를 입금해 주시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답니다. 세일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 빠르게 즐겨 보시기 바랄게요. 저희도 세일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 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